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정말 많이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박형준이지만 기존 언론에서는 박형준의 의혹에 대해서 아예 다뤄주지 않고 있다. 안녕하세요. 딱딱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못 믿을 여론조사 결과, 진짜 여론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 이제 여론조사 발표를 못하는 기간에 들어갔습니다. 깜깜이 기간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지금까지 국민의힘의 오세훈, 박형준 후보가 민주당의 박영선, 김영춘 후보를 압도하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격차가 너무 커. 지고 있다는 건 알겠는데 격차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여론조사를 믿을 수가 없다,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물론 약간의 기법이 동원된 것도 맞아요. 낮에 여론조사를 돌리는 것과 저녁에 여론조사를 돌리는 것, 유선전화의 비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편차가 확 튑니다. 자, 이런 몇 가지 기술을 사용하면 원하는 결과에 가깝게 뽑아낼 수가 있어요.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이 기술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기술을 쓰는 것도 맞기는 한데, 자, 그러면 진짜 여론이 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여론. 네가 뭔데 진짜 여론을 안답시고 얘기를 하느냐? 네. 제가 아는 게 아니라 빅데이터를 활용해 보는 거죠. 자, 제가 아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스피치로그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스피치로그라는 사이트는 그동안에 있었던 언론과 SNS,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키워드를 긁어서 이 빅데이터를 시각화시켜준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자, 여기를 한번 보면서 지금 현재 사람들이 어디에 관심이 있고 언론은 어떤 것을 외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치로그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speechlog.co.kr, 여기를 들어가시면 누구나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키워드를 분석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키워드 분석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키워드 분석.
그러면 이제 키워드 관련해서 나오고 키워드 추세도 나옵니다. 자, 보시면 오세훈이 지금 압도적으로 많이 다뤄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오세훈이라는 키워드의 추세인데 커뮤니티에선 엄청나게 많이 활발하게 오세훈이 거론되고 있어요. SNS도 마찬가지고. 뉴스 보십시오. 오세훈의 뉴스가 엄청 적습니다. 자, 키워드 종합란에 가보면 키워드 종합 순위라는 게 매겨집니다. 자, 오세훈이 1위, 박영선이 2위인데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오세훈, 박영선, 박형준, 민주당, 내곡동, 부동산, 조선구마사도 굉장히 많이 오르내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지금 현재 많이 거론되고 있는 키워드를 이렇게 시각화시켜 놓은 거예요. 자, 여기가 재밌습니다. 순위, 뉴스 키워드, SNS 키워드, 커뮤니티 키워드. 자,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리를 해놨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세훈이라는 키워드는 뉴스와 SNS와 커뮤니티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셔야 돼요. 키워드 지수. 언론에서는 4.3점, 부동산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SNS에서는 오세훈 11.2점, 2위가 4점. 압도적인 차이가 벌어지죠. 커뮤니티로 가보면 오세훈 34.4점, 박영선은 14점. 사실 SNS와 커뮤니티가 진짜 여론이고 민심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SNS와 커뮤니티는 진보 보수 성향 나눈 게 아니라 전체적인 SNS와 커뮤니티에서 거론되고 있는 키워드를 긁어다가 빅데이터화 시킨 거기 때문에 진보 보수 막론하고 지금 현재 민심을 가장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순위가 바로 이 SNS와 커뮤니티 키워드 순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박영선. 박영선은 뉴스, 기존 언론에서는 부동산보다 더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다. 박형준, 자, 뉴스에서는 순위에 없습니다. 대단하죠. 이게 지금 언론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정말 많이 거론되고 있는 인물이 박형준이지만 기존 언론에서는 박형준의 의혹에 대해서 아예 다뤄주지 않고 있다. 순위권 내외 뉴스 키워드 안에 들어가 있지도 않아요. 이게 지금 현재 언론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언론만 이런 게 아니죠. 지금 포탈에서 메인에 걸어주는 것도 굉장히 편향되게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진짜 힘든 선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하지만 민심은 오세훈, 박영선, 박형준의 관심을 가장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곡동 SNS 키워드 순위 6위, 커뮤니티 키워드 순위 11위지만 언론에서는 순위가 없어요. 다루지 않고 있다는 뜻이죠. 내곡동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입니까? 내곡동 일에 대해서 언론은 철저히 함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피치로그라는 사이트가 제공하는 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떤 것에 가장 관심이 많이 있는지, 그리고 언론은 어떤 이슈를 덮고 싶은지, 어떤 이슈를 키우고 싶지 않은지도 우리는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마이뉴스와 스피치로그가 같이 뭔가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피치로그의 빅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대한 분석, 오마이뉴스에서 다뤄주고 있네요. 커뮤니티에서 오세훈 언급 급증, 내용은 부정적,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오마이뉴스에서는 저보다 조금 더 심도 있게 분석을 했어요. 자, 보시면 이 시점 오세훈의 이 커뮤니티의 키워드 순위가 확 치고 올라가던 이때가 바로 KBS의 내곡동 보도가 있었을 때였다. 자, 그리고 뉴스에서 박영선 후보 언급량, 오세훈 후보의 언급량이 나오는데 박영선에 대한 언급은 뉴스가 거의 다루지 않고 있다는 걸 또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일주일 동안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할 수 없는 깜깜이 기간에 들어왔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지고 있다. 현재 여론조사 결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세훈이라는 사람과 박형준이라는 사람이 서울시와 부산시의 시장이 된다는 것, 상상하기 조금 힘든 일이기는 합니다. 여론조사 결과만 놓고 본다면 오세훈과 박형준은 이미 당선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저는 그 결과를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이겨야 되는 선거고 이길 수 있는 선거입니다. 반드시 투표해야죠. 내일 바로 오전에 일찍 사전투표할 겁니다. 자, 오세훈은 또다시 망발을 했습니다. 용산 참사, 철거민들의 폭력적인 저항이 본질이다. 자, 이 양반 이 본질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헛소리입니다. 용산 참사, 그 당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한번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오세훈이 서울시장 때 용산을 재개발한다고 철거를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 당시에 이 철거민들 중에 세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권리금, 인테리어 비용 이런 것들이 왕창 들어간 가게들이 꽤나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권리금이나 인테리어 비용은 보전해 줄 수 없다. 자, 그러면서 갈등이 벌어진 거죠.
건물주들이야 밀리고 개발되면 너무너무 행복한데 거기에 있던 장사하던 세입자들은 정말 전 재산을 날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당연히 저항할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대치 국면이 꽤나 지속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MB와 오세훈, 개발에 눈 돌아가는 인간들 아닙니까? 저기 개발하면, 용산에 그 금싸라기 땅 개발하면 떨어질 콩고물이 어마무시하게 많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 개발 콩고물 전문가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저항하고 있던 철거민들에게 경찰력을 투입을 하는데 어떤 경찰을 투입을 하느냐? 테러 진압 훈련을 받은 경찰들을 투입을 합니다. 오늘 아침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이해찬 대표가 해준 이야기예요. 본질은 그겁니다. 경찰을 투입했는데 테러 진압 훈련을 받은 특수경찰을 투입을 시켰다. 이건 뭐냐? 폭력으로 진압하라 라는 윗선의 지시가 있었다는 뜻이라는 거죠. 본질은 그거예요. 폭력적으로라도 이거 진압하고 공사 들어가야 된다. 국민을 지켜줄 생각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당시 용산 철거민들, 재개발에 반대하고 있던 철거민들은 MB와 오세훈에게는 그냥 거추장스러운 방해물이었을 뿐입니다. 용산 참사는 철거민들의 과도한 폭력 저항이 본질이다라고 이야기한 오세훈. 이런 사람에게 서울시를 맡길 수 있습니까? 오세훈에게 서울 시민들은 강남 아니면 비강남, 그리고 자신의 이익에 도움이 되는 사람과 방해가 되는 사람, 이렇게만 딱 나눠집니다. 불리한 선거입니다. 그럴수록 반드시 투표해야 되겠죠? 네. 지인에게도 꼭 투표 권유해 주시고 사전투표에 정말 많이들 투표하셔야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꼭 투표합시다. 오세훈이 다시 서울시장이 되는 걸 볼 수는 없지 않겠어요? 자, 오늘은 믿지 못할 여론조사 결과, 그렇다면 진짜 바닥 민심은 무엇일까 알아봤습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